Let's do it. You gotta beat the clock, you gotta beat the clock.
You can boogie, love disco, love that disco sound. Move all your body, spinning round and round.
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섹션 21번 배로 돌아 3분의 1 회전 손날 잡기. 두 번째, 상대 앞에서 겨드랑 손 놓아주기. 세 번째, 상대 앞에서 두 바퀴 돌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텝부터 설명할게요. 배로 돌아 3분의 1 회전 손날 잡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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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상대 앞에서 겨드랑 손 놓아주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겨드랑 놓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세 번째, 상대 앞에서 두 바퀴 돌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배로 돌아 3분의 1 손날 잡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레이디 보낸 다음에 이 손이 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혀야 돼요. 그 다음에 초급 1번, 2번. 이때 레이디 우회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배로 돌아 3분의 1 손날 잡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이디 보내고요. 손 바꾼 다음에 손날이 여기 요 부분, 손목 부분을 잡아서 이 덮는 부분을 잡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서 보세요. 카메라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카메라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이 돼야 돼요. 왼손, 요 엄지손가락 셋, 넷, 다섯, 여섯이 덮는 손이 돼야 됩니다. 자, 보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당기면서 여자 요 부위를 주먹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두 번째, 상대 앞에서 겨드랑 손 놓아주기. 레이디 앞에서 두 바퀴 도신 다음에요. 목에다 대고 감는 거예요. 근데 이때 지금 텐션이 걸려 있거든요. 내가 앞으로 두 발 가면서 이 손을 당기니까 여자가 앞으로 두 발 나와요. 그 다음에 뒤로 밀어주면서 겨드랑이에 꽂아주고 왼발 나가시면서 터치해주면 여자는 원턴으로 돌게 되어 있는 스텝이에요.
돌고 나서 목에다 감아, 그 다음에 두 번 당기고 네 번 밀어준 다음에 겨드랑이 끼고 나가면서 다섯, 여섯, 하나, 둘. 세 번째 상대 앞에서 두 바퀴 돌기. 자, 레이디 앞에서 한 번, 두 번 돌았어요. 자, 그러면 요 부분 봐주세요. 요때 돌고 나서요, 이 여자 중지에 요렇게 손이 끼워져야 돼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음악에 맞춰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그동안 힘드셨죠? 섹션 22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시간에 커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1번 8세번 커트, 2번 전면 커트, 3번 Spanish 커트, 4번 손 들어주고 2단 커트. 손 들어주고 2단 커트 아까 나와 있는데 그래도 한번 같이 보세요. 첫 번째 8세번 커트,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8세번 커트예요. 뭐 다섯 번 해도 상관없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두 번째는 전면 커트예요. 그냥 어깨걸이 하신 다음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세 번째 Spanish 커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이렇게 손이 이렇게 돼야 돼요. 여기서 이제 오른손 빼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네 박으로 나오신 다음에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세요. 초급 1번 넘어가셔서요. 돌리면서 오른손이 잡아주고 이 오른손을 당겨주고 네 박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돌려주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세 번째는 아까 전자에 나 손 들어주기 2단 커트.
제가 간혹 무도장 가다 보면은 발은 안 하고 손으로 치는 사람이 거의 90%입니다. 레이디 재미없어서 칠 수가 없어요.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거의 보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거 문제 있고요. 두 번째, 너무 정박만 고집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지금 정박을 쓴 게 제가 알기로 60년이 넘은 걸로 아는데요. 지금 음악 비트수가 빨라지기 때문에 정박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정박으로 하게 되면 바리에이션 같은 거 할 수가 없어요. 엑서버리반 정박으로 보여드릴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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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터무니없는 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박만 너무 고수하셔서 바쁘게 추는 것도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발은 안 하시고 손만 치는 춤도 좀 그러니까 요런 거 요번 기회에 참조하셔갖고 좀 재밌게 잘 쳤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DVD2 많이 노력했는데 여러분 잘 봐주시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